그러니까 양념을 한국어 간장을 조금 약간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서 예, 예, 약간 다르더라고요.
아, 조절을 좀 많이 하시는군요. 네, 좋습니다. 네. 시판되는 소스라는 게 사실 절대적인 어떤 맛을 맞춘다는 건 쉽진 않아요. 가장 많은 테스트를 거쳐가지고 고객분들하고도 실제로 오시는 저희들 그 어떤 고도의 훈련을 받으신 고객분들이 좀 초청이 돼가지고 또 맛 테스트도 해가지고 탄생이 되지만, 집에서 이제 댁에서 여러분들 응용하실 때는 거기에 맞게끔 내가 하려고 하는 요리가 어떤 형태냐에 따라서 조금씩 가미를 보시는 것, 말씀하신 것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물을 섞어서 하는 방법도 레시피상에 저희 제품 뒷면에 표기를 했습니다. 오늘 대표적으로 직접 양념을 고기에 묻혀서 바로 팬에서 익혀먹는 구이의 형태로 해서 완성되는 떡잡채가 여러분들 실습하시는 거에 반하면, 첫 번째 불고기 전골에서는 어떻게 돼요? 굽는 게 아니라 국물에서 같이 자작자작 익혀먹는 스타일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두 가지의 다른 스타일을 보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장점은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오랜 동안 재워서 숙성시켜서 집에서 이렇게 막 오랜 시간을 들여서 준비한 그런 요리가 아니라, 내가 집에 있는 우리 저기 조선일보에서 나가는 모든 요리들이 사실 테마가 주말 요리예요. 그죠? 간단하게 먹을 수 있게끔 해드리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즉석에서도 만들어서 드실 수 있는 그런 방법 소개를 드립니다. 특히 불고기 사리원, 이 사리원 불고기 소스를 가지고 고기를 재울 때는 오늘 모든 방법이 다 마찬가지인데 오랜 시간 재우지 않고 즉석에서 쪼물락쪼물락 쪼물락 버무려 주시는 거, 그 다음에 나머지 재료들을 준비하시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의 시간 동안에 얘가 충분히 절여진다는 걸, 재워진다는 걸 보여드리는 그런 메뉴가 되겠어요. 그래서 불고기 조금 나중에 재우기로 하고 우선 나머지 전골에 들어가는 야채들 준비할 거예요. 집에 요새 뭐 알배추 시즌이 딱 맞지는 않아서 조금 뭐 큰 애들이 나오기는 하는데 배추 속잎 가지고 이제 많이 사용을 하시죠. 어, 좀 외국 어떤 뭐 서양식 이런 거에 익숙하신 분들은 뭐 양배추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샤브샤브 전골 요리 하실 때 이렇게 쓰시는데, 우선은 알배추 속, 배추 속 가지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깨끗이 이제 씻어가지고요. 아주 밑단은 보통 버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 정리했기 때문에 바로 썰게요. 어떤 썰기는 이렇게 하죠. 너무 두껍지 않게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좀 정리를 해주시면 좋고요. 집안에 기호에 따라서 드시는 분들 어린이가 많다거나 이러시는 분들은, 저도 우리 집 아들내미가 이렇게 야채 먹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조금 좀 하면은 약간 좀 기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야채 썰 때 안 보이게 많이 숨겨하거나 좀 작게 쓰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방법도 괜찮고요. 두 번째, 파, 대파의 흰 부분은 모든 요리에 있어서 조금 정성이 들어간다 싶으시면 마늘하고 대파, 이 파 종류에 들어가는 안에 심은 빼주시는 게 좋아요. 그죠? 해보셨죠? 서양 요리에서 특히 이 심 들어가는 서양 대파하고 우리나라 국산 대파하고 제일 많이 차이 나는 게, 국산 대파는 특히나 이 심 부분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래서 요거 많이 이렇게 빼주셔야 되는데 좀 요리 편하게 하시다 보면 사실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집에서 하실 때 기왕이면 우리 집 식구들 먹을 거라고 하면 심 빼주셔가지고 사분의 일 등분 하는 방법으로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 갈라서 빼주시면 아주 쉽게 빠지잖아요. 그죠? 맛 자체가 없대요. 되게 씁쓸하고, 어, 요리에 같이 섞였을 때 질감 자체가 씹히는 느낌이 틀리기 때문에 흰 부분이 오늘 국물 속에서 은근하게 이렇게 투명하게 요리가 되는 동안 심이 만약에 들어가 있으면 걔는 그렇게 똑같은 시간에 익질 않습니다. 재미없어지죠. 하고요. 버섯 정리해 볼게요. 표고버섯 떼시고요. 보통 버섯은 물에 씻는다 안 씻는다? 안 씻습니다. 버섯 재배하는 데 다녀보셔가지고 아시는데 굉장히 깨끗하게 자라나는 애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특별히 물에 헹구는 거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자, 조금 더 멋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슷썰기 해주시는 분들 계시고, 칼질이 조금 익숙하신 분들은 해주시고, 아 나는 좀 그런 거 힘들어요 그러면 오늘 여기 예쁘게 썰어주신 것처럼 오 밀리미터에서 칠 밀리미터 정도로 그대로 위쪽에서만 이렇게 내려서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나마 표고버섯이라든가 양송이버섯 유들은 요리할 때 그렇게 크게 부담이 없어요. 어떤 부담이냐면 버섯 자체가 상당히 다른 애들에 비해서는 좀 튼튼하잖아요. 질감 자체가 좀 질긴 면이 있어가지고 요리하실 때 편한데, 지금 요 다음에 준비한, 오늘은 버섯 종류 세 가지 준비했어요. 느타리하고 팽이버섯까지 준비를 했는데, 특별히 요 느타리 버섯 같은 애들은 어때요? 요거 집에서 많이 해보셨겠지만 새송이 버섯 같은, 세상, 세상에 정말 세상에 맛없는 게 새송이 버섯이에요. 그죠? 새송이 버섯 왜, 왜 만들어졌는지 아세요? 새송이 버섯은 여러 가지 의미로 봤을 때는 버섯류 중에서는 부피를 좀 많이 차지해서 우리가 요리하실 때 조금 공들이고도 푸짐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참 좋아요. 근데 잘 이렇게 국물 맛을 낸다거나 버섯 자체에 좀 진짜 버섯의 즙을 내는 이런 요리는 안 씁니다. 자, 그래서 느타리 버섯이라든지 팽이버섯 이런 것들 같이 곁들여 주는데 특별히 조심할 게 벌써 깨졌네요. 그죠? 전골 요리 사진에서 보신 적 있으시겠지만 오늘 기사에서 나간 것도 그렇지만 되게 예쁘게 담아주잖아요. 처음에 골고루 자기 자리에 맞춰서 컬러 맞춰가지고 담아줬을 때 딱 받아보는 사람들 와 이렇게 감탄하는 그런 멋이 있어야 되는데, 특히 이런 느타리 버섯 할 때는 머리 조심하세요. 오늘 머리 하고 오신 분들 많이 계시죠? 예, 백설 요리원 처음 온다고 미용실 빌려서 오신 분 안 계세요? 계시던데 예전에 보면 머리 망가지면 속상하죠. 그죠? 예, 버섯도 마찬가지예요. 머리 안 망가지게 버섯 속상하지 않게 버섯 떨어지잖아요. 요런 것만 조심해 주셔가지고 몇 가닥만 찢어주세요. 버섯 가닥 찢는다 그래서 이걸 하나하나 다 찢으시는 분들 정말 재미없어요. 두툼하게 모양 살려가면서 이렇게 굵은 애들만 좀 떼어내는 이런 정도로만 해서 담아주시면 안에서 전골 안에서 국물하고 익혀질 때 또 알아서 떨어집니다. 드실 때 띄어먹는 재미가 있어야 되니까 이 정도로 해주시고요. 팽이버섯 너무나 쉽죠? 요것도 모양 맞춰서 절반 잘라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오늘은 절반 안 자르고 밑둥만 쳐가지고 바로 위에 부분 같이 쓰도록 할 거예요. 이 정도 길이 맞춰주시면 어, 양배추하고 대파, 버섯 종류들 그릇에 담았을 때를 상상하시면서 칼질 해주시는 게 좋아요. 기왕이면 먹기 좋은 족, 먹기 좋은 뭐라 떡 보기 뭐죠? 보기 좋은 떡 먹기 좋다고 재료 준비할 때 항상 비주얼적인 거 같이 고려해 주시는 게 결국은 나중에 가서 맛을 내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크게 좌우를 합니다. 그거는 이따가 떡잡채 만들 때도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그냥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음식 먹을 때 맛에도 처음 칼질하는 단계에서부터 요소가 작용을 해요. 자, 뭐예요? 홍고추하고 청고추 어슷썰기 하는데 씨 좀 빼고요. 안에 들어가 있으면 꼭지 앞에 하고 끝에 딴다고 돼 있죠. 꼭지 따고 안에 있는 씨 좀 털어, 털어서 빼주시고, 거의 고명 스타일로 이제 올라가잖아요. 근데 제가 실제로 넣어보니까 어, 저희 이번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골에 고추하고 그 고추가 들어가는 거 안 들어가는 거 굉장히 국물맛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의 매콤한 끼가 좀 들어가는 게 성인들 드시기에는 괜찮고요. 어, 어린이들까지 집안에 있는 저기 식구들 다 같이 먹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요 고추 이 향이 많이 우러나기 때문에 조금 양을 줄여주셔도 괜찮고, 나중에 전골에 이제 저희가 고기하고 고추하고 당면하고 마지막에 넣게 되는데, 그때 넣을 때 고추는 조금 잠깐만 담갔다가 위에서 이렇게 국물 익히는 동안에 살짝살짝 끼얹어 주시는 정도에서 고추는 나중에 빼주셔도 괜찮아요. 됐어요. 다음에 주재료 뭐예요? 고기. 불고기감 얇게 점여왔고요. 익히시다 보면 국물 안에서 고기 익는 동안에는 상당히 자기들끼리 달라붙게 돼요. 그래서 나중에 익히실 때도 사실 젓가락으로 조금씩 이렇게 저어서 주셔야 되는데, 그거 하기에 앞서서 고기가 이렇게 너무 길게 커팅되어 있는 것 같다라고 싶으시면 한 입거리 정도 될 수 있을 정도로 커팅해 주시는 게 좋아요. 한 입거리 하면 어느 정도 할까요, 보통? 요 정도 나오면 되겠어요. 그죠? 삼 센티미터 이상, 너무 작으면 또 그러니까 한 삼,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식대로 이렇게 좀 해주시고, 저희들 준비한 레시피상에 보면 여섯 큰술 반 이렇게 돼 있어요, 아마. 그죠? 여섯 큰술 정도를 저희가 오늘 고기에 버무릴 거예요. 나머지 반 큰술은 어디다가? 당면에다가. 당면에다가 버무려서 쪼물쪼물 마찬가지 해서 던져줄 건데, 기본적으로 고기를 쓰실 때는 처음에 사신 지가 조금 오래되신, 냉장고에서 이제 며칠 주무신 그런 고기들은 어때요? 육즙이, 색깔도 안 좋지만 육즙이 좀 배어 나오잖아요. 그런 것들은 좀 닦아주셔야 돼요. 근데 막바로 사와서 굉장히 신선한 어떤 고기들은 굳이 그렇게 해서 육즙 빼주실 필요는 없어요. 저희 흔히 핏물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핏물하고 피하고는 틀려요. 그죠? 예, 피는 언제 다 빠져요? 피는 도축장에서 다 빠져요. 그죠? 정육점에서 이렇게 있는 거 보고 피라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핏물이라고 표현하는 게 육즙인데, 그거 많이 닦아내 주시는 거 오히려 잘못하면 고기가 퍽퍽해지는 또 그런 요소가 돼요. 그래서 오래 이렇게 익지 않고 신선한 고기는 살짝 살짝만 이렇게 키친타올에 버무려주시면 괜찮습니다.